안녕하세요. 하늘티비의 하늘이에요. 오늘은 제가 그토록 기다리던 그 스크래퍼를 샀습니다. 와, 그래가지고 제가 다이소에서 오늘 가서 샀는데 어렵게 찾았어요. 그러면 일단 이렇게 샀는데요. 천 원이어서 두 개로 이천 원으로 두 개를 구매했습니다. 이렇게 이, 이것보다 작은 게 있어서 그냥 이거를 저 구매했어요. 뒷면은 이렇게 돼 있어요. 뜯어볼까요? 음, 이렇게 돼 있다. 여러분, 제가 이렇게 잘랐어요. 그러면은 한번 이렇게 이제 다다다다다 해야 돼요. 그러면은 먼저 준비물을 짜잔. 제가 여기 좀 묻었어요. 이게 그거 이거 하고 베이스 철아따 베이스하고 이제 아이클레이로 만들어 보도록 그럼 하겠습니다. 그러면 고고고. 여러분, 먼저 이거를 뜯어볼게요. 제가 한번 뜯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오늘은 무슨 철아따 할 거냐면 처음이어가지고 바로 조그만 거 한번 해볼 거예요. 바로 바로 유튜브인데요. 유튜브는 그렇게 그 제가 좋아하는 앱이어가지고 일단 이거를 하고, 이거랑 튜브가 빨강색이랑 하얗게 생겼잖아요. 그러니까 한번 빨강색 사인펜을 가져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빨간 사인펜 이렇게 일단 이렇게 빨간 거로 칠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제가 처음엔 아까 보여준 사인펜으로 했다가 그 다음에 노마르지라는 사인펜 했다가 이제 물감으로 해서 이렇게 그래서 이제 그냥 이렇게 할게요. 모양을 내야 돼요. 밀대로 밀어볼게요.
이렇게 네모나게 대충 이렇게 했어요. 이렇게 했으니까 이제 하얀 걸로 이, 또 어떻게 하지? 동그랗게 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됐다. 완성됐습니다. 톱! 완성됐습니다. 여러분 일단 이렇게 유튜브가 완성했는데요. 한번 이제 물 베이스를 넣어야 돼요. 잠깐 이거 치워야겠다. 치우고 올게요. 여러분 이렇게 두 됐고 이제 한번 뿌려볼게요. 이상한 물집들이 있네요. 한번 빼야겠다. 빼볼게요. 와, 굳어. 이게 좀 굳은 거여가지고. 잠깐만요. 여러분 아주 열심히 하고 있는데 옆에 책이 있기 때문 조심히 해야 돼요. 또 묻었습니다. 책 쪽에. 진짜 딱딱해요, 진짜. 이게 할 수 있을까요? 좀 여러분 이게 핑크색이에요. 근데 이거 말 때는 어떡하지? 나 못 마는데 어떡하지? 딱딱해요. 아이클레이가 딱딱해가지고 참 됐긴 했는데 <laughs> 됐다. 여러분 이제 한번 펼쳐볼게요. 좀 이상함. 왜 자국이 났어?
오, 요리 성공! 여러분, 오늘은 짜자 철아따를 유튜브 철아따를 했는데요. 좀 이렇게 됐지만 그럼 오늘은 이렇게 유튜브 철아따를 해봤어요. 재밌었네요. 저 유튜브 진짜 좋아해요. 그러면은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안녕.